안녕하세요. 옥주당 서종연입니다.
무속에서 살이 무엇인가요?
살요? 모든 사람에게는 살이 있습니다. 좋은 살도 있고 안 좋은 살도 있고, 어? 그리고 그 사람한테 좋게 작용하면 좋은 살이고 나쁘게 작용하면 나쁜 살이겠죠. 뭐 가령 예를 들어서 역마살, 역마살, 도화살, 백호살, 화개살, 뭐 등등 여러 가지의 살이 있겠지만은 이 살에 있어서 어느 게 좋다, 어느 게 나쁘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기는 좀 곤란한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내가 직업이 많이 이동을 해야 되는 직업이야. 많이 다녀야 돼. 그러면은 역마살이 있는 사람들이 좋겠죠. 역마살에 있는 사람들이 좋을 것이고 그 사람한테는, 그 직업을 가진 사람한테는 좋게, 좋게 작용을 할 것입니다. 그리고 또 가만히 앉아 있어야 되는 직업인데 역마살이 들어와 있으면 이 사람 가만히 앉아 있지를 못하는데 그러면은 그 사람 그 사람한테는 안 좋겠죠. 그렇게 정의하고 싶고, 그리고 어? 화개살이 있고 도화살이 있다. 연예인들한테는 좋습니다. 어? 연예인들한테는 좋습니다. 왜? 도화살이 있어야지. 쓰리도화 되면 아주 좋겠죠. 뛰어난데, 튀는데 튀어야지. 그러니까 내가 뭘 하려고 하느냐, 어떤 직업을 가지려고 하느냐에 따라서 그 살이 미치는 영향이 달라진다고 저는 봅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 엄마가 화개살이 두 개가 있어. 그 화개살이 두 개를 가지고 있으면 화개살은 종교의 살이고 예술의 살입니다. 그럼 화개살을 두 개 가지고 있는 이 엄마, 그 밑에 태어난 자식들한테 어떤 영향을 미치느냐 하면은, 응? 자식 한 명은 지독지독 말썽을 부립니다. 속을 썩입니다. 쉽게 말해서. 그런데 속을 썩이지만 그 자식 노후에, 노후가 아니고 나이 마흔 넘으면 크게 대성합니다. 그리고 또 한 자식은 예술로서 대성을 해라, 성공을 해라. 그게 화개살 두 개 가진, 응? 엄마 사주가 그렇다면은, 어? 자식한테 그렇게 영향을 미칠 것이고, 그리고 화개살 두 개를 가지고 있으면은 종교의 살입니다.
종교적으로 나쁘지 않을 거 아닙니까? 그리고 예술, 예술, 내가 예술적으로 그쪽으로 내가 직업에 종사를 한다. 그럼 화개살이 있는 게 좋지. 예술의 살인데 종교의 살이고. 그래서 살이라는 것은 저는 그 사람이 어떤 직업을 가지고 있냐, 무엇이 되려고 하느냐에 따라서 미치는 영향이 좋게도 미칠 수 있고 나쁘게도 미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살과 궁합의 연관성이 있나요?
있지요. 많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음? 이 결혼에 있어서 궁합을 보러 온다면은 보통 결혼을 하려고 궁합을 보잖아요. 이 사람하고 내하고 좋은가 안 좋은가. 그러면은 남녀 간에 맞나 안 맞나 그런 걸 보는데, 그럼 남자들은 보통 그 남자의 특성에 따라서 이 사람이 조용하게 가만히 있기를 원한다. 어? 조용하게 살림만 하기를 원한다. 그런데 그 사람이 역마살이 들어있다. 그 여자한테. 그러면 안 맞겠지요. 그러니까 관계가 많이 되죠. 그렇고 또 나는 그 저기 여자가 그냥 살림만 하는 주부이기를 원한다. 평범한 사람이기를 원한다. 그런데 여자한테 화개살이 들어있어. 여자한테 화개살이 들어있으면 그건 종교의 살이에요. 그럼 무당이 되거나 예술가가 되거나 신부님이 되거나 아니면 수녀가 되거나 이래야 되는데, 그런 화개살 있는 사람하고 일반인 남자하고 사라지겠어요? 여자하고? 안 되겠죠. 그래서 많은 밀접한 관계가 있다. 저는 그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이 영상을 시청해 주신 모든 분들께 희망의 전도사가 되고 싶은 옥주당 서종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